하였기에 전국교회 교직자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 드립니다. 주 이천십구 년 사월 일일 예수교대한성결교회 총회장 윤기순 목사.
네, 축하합니다.
네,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 시간에는 권면과 격려, 축사의 시간입니다. 어, 증경총재이신 신월tuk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고영권 목사님께서 권면해 주시고, 증경총재이신 신림동 중앙교회 증경총회장 나세웅 목사님께서 격려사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축사로는 교단 총무이신 이강춘 목사님께서, 그리고 성현교회 연금재단 이사장이시고 명예총재이신 김구열 목사님께서 연하여 권면과 격려와 축사해 주시겠습니다.
할렐루야. 권면의 말씀은 음, 고린도전서 십이 장 말씀 교고를 드리겠습니다. 이십칠 절 말씀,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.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, 둘째는 선지자요, 셋째는 교사라. 어, 로마서에도 같은 내용의 말씀이 권면되어 있습니다. 교회, 우리 예수교대한성결교회, 또 한국 교회, 몸과 같다고 말씀하죠. 몸에는 각 지체가 있는데 지체가 다 연합해서 한 몸을 이뤄가야 된다. 지체가 서로 싸우면 안 된다. 갈라지거나 깨져도 안 된다. 하나가 되어야 된다. 이렇게 말씀하는데, 어, 저는 음, 지금부터 삼십육 년 전 이 부흥사회를 이룩하던 해, 그 전에 한 오 년 전에 우리 교단이 기성으로 가자, 또 혁신으로 갈라지고 삼백여 교회가 다 갈라지고 칠십 교회 못되게 남았을 때 개척한 지 한 사, 오 년 뒤에 많이 울었어요. 혁신으로 오면은 교회 지어주겠다, 기성으로 가면 교회를 지어주겠다는 그런 희망찬 유혹도 있었지만 신학교가 머물러 있는 동안 나는 나를 키운 신학교를 배신할 수 없다. 이 의지 때문에 산에 올라가 많이 울었는데 삼각산 기도원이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끝나는 날 제 가슴속에 불이 붙었는데, 하나님, 십 년만 저희 교회를 도와주시면 십 년 후에는 어떠한 정치나 여러 가지 사회 여건 속에 핍박이 오고 하더라도 우리 교단이 크게 부흥할 수 있도록, 이젠 삼백 교회가 아니라 천 교회, 이천 교회가 되어지도록 힘을 모을 수 있는 그런 영적 부흥사회를 조직하겠습니다. 그런 마음으로 기도를 드렸는데 감사하게도 십 년 동안에 기적 같은 하나님의 도움을 주셔서 지나가는 사람이 땅을 사주기도 하고 또 세 가정, 여섯 가정이 집을 팔아서 교회를 지차하기도 하고, 자, 이런 역사를 주셨습니다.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이 소원을 이뤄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십 년 지나서 십일 년째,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교회는 사십칠 년째입니다. 삼십육 년 전에 부흥사회가 조직이 된 것입니다.